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 필수템이죠. 스타일별 슬리퍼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형, 슬리퍼 뭐 있어? 아무거나 신으면 되는 거 아니야? 달라요. 완전 달라요. 슬리퍼도 소재, 디자인에 따라서 여러분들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오늘은 그냥 집 앞에 신는 슬리퍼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데일리 룩을 멋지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검증된 아이템만 직접 연락을 드려 준비를 해봤어요. 슬리퍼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멋있게 신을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짜 괜찮은 아이템만 준비했으니까 슬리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샌들은 바로 예루살렘 샌들입니다. 아마 알고 계신 분들, 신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고대 사람들이 신던 신발에서 영감을 얻어 미국에서 탄생한 신발입니다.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 사용자 발에 맞게 길들여지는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유행 안 타고 룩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샌들이다. 반바지는 물론 긴 바지, 캐주얼, 클래식 룩에도 잘 어울리고요. 어떤 코디와 어떤 아이템을 매치를 하더라도 룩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검증이 됐습니다. 오천 개가 넘는 후기와 올해만 사천 족 이상 판매가 된 스테디셀러 아이템이고요. 여름맞이 샌들을 소개해드릴 만큼 할인을 안 받아올 수가 없죠. 그래서 깡따구가 해냈습니다. 정상가가 십만 구천 원이었고요. 원래 할인을 잘 안하는 브랜드지만 삼십 퍼센트 할인에 오 퍼센트 추가 쿠폰까지 들어가 있어서 칠만 원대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샌들 살려고 후기 기다리는 분들 진짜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신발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가죽을 엮은 듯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내구성도 뛰어나고 착용감이 좋아 많이 신었던 신발이죠. 그리고 이십 세기에 대중적인 슬리퍼로 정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루살렘 샌들도 현대적인 느낌으로 너무 잘 풀어내서 인기가 많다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슬리퍼는 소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소재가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그냥 가죽이 아닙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직접 선별된 천연 가죽으로 디핀 염색을 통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더욱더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구성이 좋다는 평가가 굉장히 많아요. 봉제 부분을 보시면 백 퍼센트 수공예 재봉 방식을 추구하기 때문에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 땀 한 땀 슬리퍼를 제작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엄지발가락을 끼우는 toe loop 스타일로 안정적이게 발을 딱 잡아주는 디자인이고요. 이런 부분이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됩니다. 발등 부분에는 X자로 엮인 듯한 디자인으로 신었을 때 발에 착 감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와이드 팬츠를 입더라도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샌들 사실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평상시에 슬리퍼는 이백육십을 신거든요. 하지만 이 슬리퍼 자체는 슬림하게 나오다 보니 정 사이즈로 신다 보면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이즈 크게 구입을 하시면 발등이 넓거나 발볼이 넓은 분들도 편안하게 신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 소재 특성상 슬림 현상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편하게 쓸림 없이 잘 맞았습니다. 눈높이가 낮아서 고민하는 분들 있죠? 자세히 보시면 완전 낮지 않습니다. 안 보이게 이렇게 outsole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오 센티미터 정도로 안정적인 키높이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나 코디 활용도를 봤을 때 정말 여름 필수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댄디한 느낌, 클래식, 포멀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슬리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컬러로 잘 나왔어요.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라운 컬러가 예루살렘 샌들의 시그니처이자 가장 고급스럽다고 생각이 들어서 브라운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브라운 컬러가 있는 분들은 블랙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신상으로 포인트 아이템이 있거든요. 청량하면서도 포인트 줄 컬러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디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데님 팬츠나 슬랙스나 데님 팬츠의 궁합이 굉장히 좋고요. 좀 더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니트 반팔티나 피케티와 함께 연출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신발은 언다이드룸의 로그 사공삼입니다. 흔하지 않고 트렌디한 디자인과 완성도로 요즘 떠오르고 있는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신발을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여름 코디를 트렌디하게 바꿔주는 신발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클로그는 편하기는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살짝 심심한 점이 있죠. 하지만 이 제품은 와이드한 square toe shape으로 신었을 때 존재감도 있고요. 룩을 트렌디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outsole도 보시면 이렇게 볼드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와이드 팬츠와 매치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여름에 와이드 팬츠에 입을 클로그 찾는 분들 굉장히 많죠. 딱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이 만족스러웠던 이유가 안쪽 부분이 여유롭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꽉 끼지 않고 착용감이 시원하고 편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사 센티미터 정도의 높은 굽높이라 키도 커 보이고 비율도 좋아 보이는 장점이 있었고요. 마치 구두 같은 뒷굽을 가지고 있어서 이 부분이 좀 더 이뻐 보이면서 키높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요즘에 바지 핏이 와이드하고 길어지는 만큼 이런 디자인이 와, 신의 한 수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신발 안쪽에 cutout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이 통풍이 잘 됩니다. 클로그 신어보신 분 아시겠지만 통풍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신경을 쓴 것도 역시 언다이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재는 인젝션 소재로 되어 있고요. 백칠십 그램 정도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 신어도 피로가 없는 정도의 무게감이에요. 내구성이 있어 오염에 강한 소재이죠. 클로그로 신고 데일리는 물론 휴양지, 수영장 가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내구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재를 보시면 광택감이 없는 매트한 소재감이라 이 부분이 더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슬랙스면 슬랙스, 청바지면 청바지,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chino 팬츠와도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컬러도 예쁜 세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요. 제가 신는 것처럼 이런 베이지와 아이보리 너무 예쁘고 화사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아이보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순위로는 뭐니뭐니 해도 블랙이죠. 뭔가 더비슈즈 같은 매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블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팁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평상시에 슬리퍼는 이백육십 정도 신고요. 운동화는 이백칠십 정도 신거든요. 지금 제가 삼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살짝 여유롭게 잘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 사이즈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도 보시면 뒤축 부분을 살짝 잡아주기 때문에 발이 빠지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장마도 이겨내면서 멋도 챙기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제가 신고 있는 신상 제품도 소개해드릴게요. 루프 백삼입니다. 발매가 되자마자 핫했던 아이템이고요. 굉장히 재밌고 귀엽다 소리가 바로 나왔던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을 보시면 스니커즈와 샌들이 적절히 믹스된 디자인으로 유니크한 코디를 만들 수 있는 여름 신발입니다. 저는 이 신발을 보고 어? 발레리나 슈즈 같다, 플랫 슈즈 디자인이 믹스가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얼핏 보면은 아쿠아 슈즈가 믹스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딱 요즘 트렌드에 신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고프코어는 물론 와이투케이 감성도 잘 어울리는 신발인 거죠. 소재 자체가 기능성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영장, 해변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데일리 룩으로도 포인트와 감성 한 방을 넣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신발의 장점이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신었을 때 슬리퍼처럼 굉장히 편했고요. 벨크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벗겨지지 않아서 더 좋았습니다. 활동적인 여행이나 여가 활동을 할 때 딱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퍼 부분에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벨크로로 발등을 살짝 감싸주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었을 때 발에 착 감긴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무게감은 굉장히 가벼워서 기분 좋은 착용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언다이드룸의 장점 뭐라 그랬죠? 제가 굽높이라고 했죠. 무려 사 점 오 센티미터의 키 높이 효과도 있고요. 볼드한 outsole로 트렌디한 감성으로도 코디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의 여름 코디에 트렌디한 감성 한 마를 넣고 싶다, 흔한 게 싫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어울리죠? 제가 입은 것처럼 나일론 팬츠와 프린팅이 있는 오버핏 티셔츠만 딱 매치를 하더라도 트렌디한 gorpcore street 코디가 완성됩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신발은 스노우피크 어패럴의 타빙 플립플랍입니다. 스노우피크 어패럴은 감성과 기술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전개하는 브랜드고요. 좋은 소재와 디자인, 편안함, 스타일 동시에 만족하게 만드는 제품이에요. 벌써 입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빠르게 수소문해서 직접 연락을 드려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도 원래 합리적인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사만 육천 원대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슬리퍼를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꾸민 듯 안 꾸민 듯 데일리로 신기 좋은 슬리퍼다. 우리가 생각하는 슬리퍼는 꾸민 듯 안 꾸민 듯이 아니라 안 꾸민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남자분들, 성인분들이 신었을 때 살짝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죠. 하지만 이 제품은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담아 남자들이 자신있게 신을 수 있는 플립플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을 자세히 보시면 기존의 플립플랍 디자인이 가지고 있던 아쉬웠던 단점들을 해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명 쪼올이라고 하는 플립플랍의 역사는 발가락을 끼워 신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유의 이 디자인 때문에 편안함과 캐주얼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해변에서 신기 좋다는 이미지가 생겼죠. 일단 디자인을 보시면 일반적인 일자 형태의 어퍼 스트랩이 아니라 유려한 곡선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발을 살짝 감싸면서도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요. 굽높이가 사 센티미터가 되고 살짝 볼드한 효과로 트렌디한 플립플랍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말랑말랑한 적당한 쿠션을 가지고 있어서 오래 신어도 피로도가 덜한 장점이 있는 거죠. 이런 소재적인 장점을 가져가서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을 자세히 보시면 아치 쪽으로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디자인으로 안정적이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플립플랍 신다 보면은 발이 옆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아치 쪽을 살짝 감싸주기 때문에 그럴 염려도 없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플립플랍 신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적응이 될 때까지는 발가락 사이나 발등 부분이 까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발등을 덮어주는 부분을 보시면 좀 더 부드러운 소재감으로 만들어져 있어 특유의 이런 까짐도 덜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리퍼가 어떤 소재를 사용했냐, 발포 에바라는 소재로 신발 자체의 탄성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구부려도 복원력이 좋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요. 오염이 되더라도 쓱쓱 쉽게 물로 닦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비가 올 때 가장 중요한 게 outsole의 접지력이거든요. 아스타리스크 패턴이 적용되어 있어 기능적인 이런 마찰력 부분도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이나 비가 오더라도 편안하게 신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오, 내가 가지고 있는 플립플랍과 뭐가 다르겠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시면은 정말 디테일한 부분, 디자인적인 부분, 기능성을 담은 플립플랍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여름에 당당하게 놀러갈 때 신을 기능성 플립플랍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컬러감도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플립플랍은 블랙이 가장 기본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블랙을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이 순위로는 베이지 정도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플립플랍을 코디할 때는 사실 너무 다 잘 어울려요. 반바지에도 잘 어울리고요. 슬랙스와도 잘 어울리고 제가 입은 것처럼 카고 팬츠와 트렌디하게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여행 갈 때나 데일리로 입을 때 자신 있게 신으세요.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이번 여름 신기 좋은 슬리퍼와 코디까지 꽉꽉 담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스트리트 패션 씬 안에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언다이드룸부터 클래식 대명사 예루살렘, 그리고 스노우피크 어패럴처럼 여러분들의 데일리 룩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슬리퍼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슬리퍼는 전 국민의 여름 필수 신발로 자리매김했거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번 여름에 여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슬리퍼가 있다면 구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